안녕하세요. 대원전선 주주님들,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오늘 대원전선 빠르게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가 삼천칠백사십 원으로 마이너스 육 점 칠 퍼센트 하락 중인 상태입니다. 본격적으로 십일월 삼일날 사천오백십오 원까지 달성을 하고 연이어서 하락의 흐름을, 그리고 또 변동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오늘 이러한 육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주주님들의 마음에는 불안한 마음과 무서운 마음이 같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주가 방향성에 있어서 심리적인 요인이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대원전선 주가 방향성에 대해 여러분들이 과연 어떠한 대응을 해야지만 최고의 선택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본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저 주남이가 여러분들의 종목을 무료로 상담해 드리려고 합니다. 대원전선 주주님들을 모아서 힘든 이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현장의 목소리를 듣는 공간을 준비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 과정에서 금전적인 요구, 대가, 다단계, 사기 이런 것들이 일체 아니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모두 텔레그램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것저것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주주님들이 굳이 상담 신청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이 텔레그램 안에서 다양한 종목들의 실적, 산업, 구조, 수급 흐름, 그리고 전부 분석해서 시황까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들어만 오셔서 지켜만 보셔도 앞으로 주가 방향성에 있어서 수익을 가져가는 부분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텔레그램 링크는 제가 지금 영상 설명글에 걸어 두었으니까 손수 제가 준비해온 만큼 여러분들이 먼저 들어오셔서 본 영상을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하락, 이 하락의 과정을 빠르게 살펴보는 게 필요하겠죠. 전체적인 수급과 매매 동향을 한눈에 같이 살펴보고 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한번 살펴보고 가면 지금 화면 보시다시피 대원전선의 당일 매매 현황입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에 보시면 지금 모두 다 개인들인 움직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지금 이 대원전선을 대부분 단기적인 성향으로 들고 가고 있는 그러한 개인들의 모습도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오늘 프로그램 매매가 백칠십팔만 주라는 순매도량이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급락이 쏟아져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주주님들이 심리적으로 압박이 돼서 분위기에 휩쓸려서 바로 매도를 누르시는 경우도 발생이 돼서 손절의 물량들이 한 번에 쏟아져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밑꼬리를 미약하게 남겨주면서 일부 개인들이 들어오고, 이 과정에서 프로그램 매매로 인한 순매도의 하락이 연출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주주님들이 내가 무작정 올라가니까 기다리는 매매를 하면 손실을 볼 수밖에 없구나라는 그림이 이제는 너무나 명확하게 보인다라는 겁니다. 상승의 흐름이지만 이 상승에서도 분명하게 윗꼬리가 남기는 이러한 수급 교체, 즉 차익 실현의 물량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 그냥 무작정 들어와서 기다리는 홀딩의 매매법이 아니라 이러한 주가의 방향성에 있어서 나타나는 변동성을 적극 활용할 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변동성, 즉 등락을 활용만 잘한다면 남들이 삼 퍼센트 벌어갈 때 주주님들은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벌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대원전선 같은 종목에서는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우리가 활용만 잘한다면 돈을 벌어갈 수가 있는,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그러한 확률 자체가 올라간다라는 거죠. 하지만 사실 제가 요즘 제일 걱정이 드는 게 뭐냐면요, 주주님들이 유튜브 이 방송을 통해 주식에 대한, 주가에 대한 정보를 알고 가시는데, 제가 이 유튜브 정보를 드리다 보니까 편집, 업로드 이 시간들 때문에 제가 아무리 빨리 알려드려도 이미 지나고 주주님들이 즉각적인 대응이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조적으로 주주님들이 유튜브를 보는 순간 늦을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때문에 주주님들의 계좌가 마이너스라면, 이 때문에 주주님들의 계좌가 겨우 본전에만 있다면 우리가 정말로 이 주가 전망 영상을 보고 주식을 하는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 입장에서도 이런 이유들 때문에 억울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이 방식 자체를 완전히 바꿨습니다. 어떻게 바꿨냐면, 주주님들이 바로 실시간 대응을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숟가락을 떠서 입속에 넣어 드릴 거예요. 어떻게 입속에 넣어 드릴 거냐? 바로 텔레그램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 텔레그램 장점을 몇 가지 안내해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첫 번째로는 주주님들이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영상에서 보고 이미 지난 대응을 하시는 게 아니라 주가 방향성 자체를 즉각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전달드리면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님들을 모아놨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심리적인 부분에 있어서 더욱 유리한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게 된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길게 풀어야 되는 내용들을 주주님들이 지금 알아야 되는 정보, 주주님들이 지금 해야 되는 행동 한 줄로 모든 게 다 정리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들 때문에 제가 지금 텔레그램으로 주주님들을 도와드리고 있고, 그래서 이 텔레그램 링크는 지금 시청하신 영상 설명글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하나 걸어 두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주식으로 인생 바꾸기라는 이 구독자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데, 우리 주주분들이 내가 다가올 수밖에 없는 이러한 대원전선의 차트 안에서 돈을 벌고 싶다, 내가 이러한 변동성에 있어서 수익을 벌어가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 주식으로 인생 바꾸기라는 구독자 소통방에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주주님들이 이러한 부분뿐만 아니라 제가 이 구독자 소통방에서 다양한 종목들의 실적, 산업, 구조, 수급 흐름까지 분석해서 이렇게 시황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들어만 오셔서 지켜만 보셔도 충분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간혹 몇몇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아니, 너 혼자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너는 왜 이렇게 남들을 도와주려고 하고 남들이랑 같이 가려고 하냐, 이렇게 진짜 물어보세요. 주주님들, 제가 이렇게 하려는 이유는요, 바로 재능기부입니다. 이 재능기부라고 하는 것이요, 제가 갖고 있는 재능을 무료로 사람들에게 도움을 준다라는 거잖아요. 제가 꿈꾸고 있는 세상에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주주님들과 같이 가려고 하는 겁니다. 바로 어떤 세상이냐면 저로 인해서 주주님들이 이렇게 도움을 받고 또 주주님들이 이렇게 도움을 받았으니까 누군가에게 이렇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침으로써 세상이 서로 돕고 돕는 세상을 제가 꿈꾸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서로 돕고 돕는 세상을 궁극적으로 바라고 있는 이유가 정말로 살아가는 이 사회가 너무나 각박해졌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 정말 옛날만 보아도요, 이웃집 밥 숟가락 몇 개인지 다 알고 사촌들끼리 서로 돕고 돕는 게 너무나 당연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혼자 살아가기 힘든 이 세상 속에서 혼자가 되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제가 세상을 한번 바꿔보고 싶어서 이렇게 텔레그램으로 주주님들과 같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들어오시면 저도 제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고 이렇게 저장을 하고 매수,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가 정말로 수익을 맛 좀 볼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텔레그램 주식으로 인생 바꾸기라는 구독자 소통방은 지금 시청하시는 영상 설명글에 걸려 있습니다. 주주님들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것저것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 주주님들이 들어오시는 순간 혼자가 아닙니다. 주주님들이 오늘이 가장 중요한 날이고 지금 바로 들어오셔야 더 이상의 손실을 막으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전달드리면서 오늘 내용 이렇게 마무리를 할 건데, 한 번 더 텔레그램 링크는 설명글에 걸려 있다라는 말씀을 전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